머리하러 왔어요. Ini saya mungkin berapa jam ini?
Uh, empat jam.
Empat jam?
Iya.
저의 머리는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보여주고 싶... 택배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짜잔! 이제 여기 있으면서 자연스럽게 한식을 사고 있습니다. 한식이 어떻게 오는지 한번 볼까요? 짜자잔! 자, 이렇게 물건을 좀 몇 개 시켰어요. 한식. 볼까요?
보자.
음, 보자, 여름. 봐보자. 이건 뭐지? 이거는
엄마 이거 뭐야?
짜잔.
이거 먹을 거야?
생각해보니까 불고기 소스를 사서 불고기 만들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저녁 뭐 먹지? 했는데 불고기 소스. 이건 뭐예요?
아까 이거 이거.
음. 이거는 커리. 일본식 커리인데 조금씩 빼서 하는 것 같아요. 이건 뭘까? 이건 미역. 미역을 이렇게 조금씩 해서 팔아요. 그래서 미역도 사고, 이건 뭐지?
어, 내가 자를게.
여름이? 여름이 잘라봐. 고추장. 고추장 샀고, 고춧가루 진짜 조금이야. 아, 진짜. 이거 좀 사기적인 것 같은데. 아주 조금이라서 김치에 넣기도 애매하네요. 더 사야 될 듯. 그리고 김! 이 김은 요즘에 김밥을 많이 해먹고 있어가지고,
어, 내가 김밥 먹을 거야.
어, 또 김밥을 좋아해요, 여름이가. 그래서 또 샀습니다.
어, 아빠 있네? 아빠 내가 빼.
와, 롤도 샀어요, 엄마가. 그것도 한번 보세요.
이럴 때만 나오는 존댓말. 여름이한테 존댓말 안 하는데 엄마. 짜잔. 자, 액젓. 아주 조금 샀어요. 막상 또 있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먹지는 않아가지고 김치하기가 또 귀찮더라고요. 있다 보니까. 이건 뭐야, 여름? 아, 이거. 이거는 당면. 당면도 샀어요. 저희 잡채 먹으려고. 야, 아니, 이거 먹는 거야. 이거 놔둬야 돼. 끝. 이거 뜯으면 안 돼요, 여러분. 당면. 이렇게 해서 저희의 한식 먹거리. 이렇게 또 저희의 한 달 한식 식량이 도착했습니다.